골로새서 삼 장 십팔 절에서 사 장 일 절 말씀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내들아, 남편에게 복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마땅하니라. 남편들아, 아내를 사랑하며 괴롭게 하지 말라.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니라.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지니 낙심할까 함이라. 종들아, 모든 일에 육신의 상전들에게 순종하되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와 같이 눈가림만 하지 말고 오직 주를 두려워하여 성실한 마음으로 하라. 주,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을 아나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불의를 행하는 자는 불의의 보응을 받으리니 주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심이 없느니라. 상전들아, 의와 공평을 종들에게 베풀지니 너희에게도 하늘에 상전이 계심을 알지어다. 아멘. 오늘 사 장 일 절까지의 본문이 골로새서의 핵심되는 이야기이고, 이제 사 장 이 절부터는 권면과 끝인사를 통하여서 골로새서가 마무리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사 장 일 절은 앞의 내용으로 붙어 있는 겁니다. 이 장절을 구분한 사람도 하나님이 장절을 구분해 놓으신 게 아니라 중세 수도사들이 장과 절을 구분해서 만들었고, 그 당시 그 장절을 구분할 때 히브리어와 헬라어 원문으로 구분하지 않고 라틴어 번역본으로 구분을 했기 때문에 오늘 사 장 일 절처럼 문맥에 따라서 이렇게 위에 가서 붙어야 되는데 아래로 끊어지는 경우를 성경에서 종종 보게 됩니다. 어제 마지막 말씀드린 대로 바울은 골로새 교회에 여러 번 반복해서 사람의 계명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르지 말고 이 땅의 지체를 죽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새 사람을 입은 자가 되었으니 새로운 어, 계명, 다시 아니, 새로운 열매를 맺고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이 사람의 계명과 세상의 초등학문은 율법주의 그리고 신비주의의 오류에 빠질 수 있습니다. 이 신비주의와 율법주의를 벗어날 수 있는 가장 좋은 해결책은 한마디로 말하면 이거예요. 우리에게 집중해야 될 것은 삶의 열매를 맺는 일입니다. 아까도 기도할 때 말씀드렸지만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붙어있는 성도인 이 가지들인 우리는 주님이 주시는 영양분과 물을 공급받아서 자연스럽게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열매가 성령의 열매가 되는 거죠. 성령의 열매라고 해가지고 그 열매가 뭐 특별한 어떤 다른 열매가 아니라 주님이 주신 열매예요. 주님의 영이신 성령께서 주시는 열매인 거죠.
그래서 어제 삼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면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십삼 절에 용납하고 용서하고, 십사 절에 사랑을 더하라. 이 모든 것들이 긍휼, 자비, 겸손, 온유, 오래 참음, 용서, 용납, 사랑, 이 다 뭐냐면 이게 성령의 열매들이에요. 단어만 이렇게 약간씩 바뀌었을 뿐이지 이 모든 것이 성령의 열매인 거죠. 이 열매 맺기에 또 다른 말을 어제 말씀드린 대로 이야기하면 그리스도로 옷 입어라 라고 얘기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살아라 라는 얘기로 바꿨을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과 용납과 용서와 사랑의 열매, 이 성령의 열매들에 대한 구체적인 예를 오늘 본문 삼 장 십육 절부터 사 장 일 절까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내들아 남편에게 복종하라. 남편들아 아내를 사랑하라. 자녀들은 부모를 순종하라. 아비들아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아라. 종들아 상전을 기쁜 마음으로 순종해라. 상전들은 의와 공평으로 종들을 다스려라. 라는 이 모든 이야기는 뭐, 뭐, 뭐냐면 아까 이야기했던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으로 옷 입고 서로 용납하며 용서하며 사랑을 더하는 이 이야기의 구체적인 예인 거예요. 우리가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의 열매들을 어디서 맺어야 되냐면 이 열매들이 밖에 나가서 세상에 나가서 온 열방을 향해서 열매를 맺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성경이 말하는 바는 그 열매들이 어디서 맺혀야 되냐면 우리 가정에서부터 맺혀야 돼요. 거창하게 열매가 시작되는 게 아니에요. 열매는 내 삶에서 맺혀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바뀌게 되면요, 그리스도로 옷 입게 되면, 새로운 피조물이 되면, 새 사람을 입게 되면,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되면 우리가 제일 먼저 바뀌는 것은요, 아내들은 남편을 복종하는 거예요. 디모데전서 이 장 십삼 절, 고린도전서 십일 장 삼 절에 계속 바울이 여러 교회에 강조하고 있죠. 아내들은 남편에게 복종하라는 거예요. 남편이 아내보다 더 뛰어나고 똑똑하고 옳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에요. 주 안에서 마땅할 창조의 질서를 따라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은 오히려 어떤 면에서는요, 여자보다 훨씬 판단력, 판단력이 떨어지는 남자들의 결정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도 하셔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자의 입장에서는 내 판단력과 내 지혜가 남편보다 더 똑똑하고 지금까지도 내가 그렇게 내 판단력이 훨씬 뛰어나다고 생각하고 살아왔는데 주님은 성경에서 말하는 것은 남편에게 복종하라는 거예요. 남편 말은 틀릴 수 있는데 남편은 자꾸 실수를 많이 하는데 근데 성경은 뭐라고 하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편에게 복종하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아내보다 훨씬 판단력이 떨어지는 남편을, 그 남편의 결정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어요. 똑똑하고 잘난 내 판단보다 어리석은 남편의 판단을 하나님이 사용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건 하나님의 뜻인 거예요. 십구 절에 남편들은 아내를 사랑하며 괴롭게 하지 말아야 되는 거죠. 지금 이 이야기들은요, 에베소서 오 장 이십오 절에 계속 반복되는 이야기예요. 에베소서에 이십 절에 자녀들은 부모에게 순종해야죠. 근데 여기 한 가지 차이점이 나는데 십팔 절에 나, 아내가 남편에게는요 복종하라고, 복종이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근데 자녀들은 부모에게 순종하라고 나와 있어요. 복종과 순종은 다릅니다. 순종은 뭐예요? 옳은 뜻이기에 따르는 거예요. 자녀들은, 여러분, 자녀의 판단력과 자녀의 지혜가 뛰어납니까? 부모의 판단력과 부모의 지혜가 뛰어납니까? 당연히 부모의 판단력과 지혜가 뛰어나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자녀들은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부모의 판단력과 지혜가 뛰어나니까 그 뜻에 순종해야 돼요. 그래야 네 길이 잘 된다고. 그게 옳은 뜻이기 때문에 그거 따라가야 된다고 해요. 근데 아내가 남편에게 하는 것은요, 순종이 아니에요. 복종이라는 단어를 써요. 왜? 옳음과 상관없이 따라가야 돼요. 그건 주님의 창조의 질서에 그렇게 순종하는 훈련을 하라는 거예요. 이십일 절에 아비들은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이십이 절에 종들은 육신의 상전들에게 순종해야 돼요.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처럼 눈가림만 하고, 눈가림만 하지 말고, 앞에서만 잘하는 척하지 말고, 주님을 두려워하며 주님을 경외하며 주님을 섬기듯이 그렇게 성실하게 섬겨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십삼 절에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성도는 주께 하듯 하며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아야 된다고 얘기해요. 주께 하듯 하라. 다시 말하면 주님이, 아니, 종이 주인을 섬기듯 하라는 거예요. 옛날 우리 조선시대 종들이 마님 섬기듯이 그렇게 섬겨야 된다는 거예요. 모든 일을, 모든 사람을. 이것이 그리스도를 옷 입는 사람의 삶의 태도이며 성령의 열매의 결과들인 거죠.
그러니까 성령의 열매의 결과들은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뭐 이 열매들이 내가 얼마나 맺혔는가, 어떤 열매들이 맺혔는가, 이걸 따질 게 아니라 내가 남편에게 복종하고 있는지, 아내를 사랑하고 그 아내를 괴롭지, 괴롭히게 하지 않는지, 자녀를 부모로 순종하는지, 내가 모든 사람을 대할 때 주님 섬기듯이 그렇게 섬기고 있는지, 그거 가지고 판단이 되더라는 거죠. 이십사 절에 우리는 하나님 나라 유업을 얻을 그 유업의 상을 주께 받는 자들이기 때문에 주님이 상 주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을 섬길 때 주님 섬기듯이 최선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해야 되는 거예요. 이십오 절에 불의를 행하는 자는 반드시 보응을 받습니다. 주님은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않으시고 그 내면을 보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사 장 일 절에 상전들은 의와 공평을 가지고 종들에게 대해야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그 상전들도 하늘의 진정한 상전이신 하나님이 주인이시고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아까도 얘기했지만 오늘 본문의 말씀은 에베소서 오 장에 그대로 반복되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에베소서에도 이야기하고 골로새서에도 이야기하고 이렇게 반복하는 이유는 뭐죠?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죠. 강조하려고. 오늘 말씀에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은요, 결국 그리스도로 옷 입은 새 사람을 입은 사람들이 해야 할 일은요, 열매 맺는 일이에요. 주께 하듯 하면서 성령의 열매를 우리 삶 가운데 드러내는 거예요. 내 가족에게, 내 가까운 이웃에게 먼저 그게 실천되어야 되는 거예요. 원수를 사랑하라, 뭐 온 세상 만민에게 그 사랑을 전하라, 이거 두 번째, 세 번째 문제고요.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은요, 내가 가장 가까운, 내가 늘 만나고 있는 사람들에게 먼저 내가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으로서의 삶의 열매들이 맺혀져야 되는 거예요. 처음으로 다시 돌아가면요, 다시 말씀드리면 사람의 계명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르면 신비주의와 율법주의에 빠질 수 있어요. 여러분 잘 알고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바리새, 예수님이 그렇게 비판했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이들은요 율법주의에 빠져 있어요. 율법주의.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 안식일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그 안식일에 어떻게 사람들을 살리고 회복시키는 건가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안식일에 일하지 말라고 했으니까 어디도 가지 말아야 되고 뭐도 하지 말아야 되고 뭐도 들지 말아야 되고 하는 그, 그 율법주의에 빠져, 그 계명을 지키는 그 율법에 빠져 있는 거예요. 근데 진정으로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사람은 주일에 그 열매가 드러나는 거예요. 성령의 열매들이 드러나고, 신비주의도 마찬가지예요. 얼마나 영적인가, 얼마나 영성이 뛰어난가, 이걸로 하나님께 평가받지 않아요. 여러분, 성경에는요, 우리가 얼마나 영적인가를 가지고 평가받는다고 하는 이야기가 없어요. 우리가 얼마나 영적인지, 얼마나 영성이 뛰어난지로 평가받는 게 아니라 우리의 삶의 열매가 어떤가를 가지고 우리의 영적 상태가 가늠된다니까요. 이렇게 바꿔 쓸 수 있어요. 기도와 말씀은, 예배와 찬양은요, 영적 열매를 맺기 위한 도구예요. 영적 열매를 맺기 위한. 기도, 말씀, 찬양, 예배, 영적 열매를 맺기 위한 도구예요. 그럼 영적 열매는 뭡니까? 영적 열매는 우리가 신비한 단계에 들어가서 하나님과의 그 신비한 영적 체험을 하거나 그 신비한 상태에 도달하는 게 영성이 뛰어난 게 아니고 우리 삶의 열매가 맺는 게 영적으로 뛰어난 거라고요. 사랑해주고요, 용납해주고, 용서해주고, 사랑의 띠로 묶어주고, 진정 모든 사람을 주께 대하면서 주께 하듯 섬겨가는 삶을 살면서 그 삶의 열매가 맺혀지는 것이 뭐라고요? 그게 최고의 영적 각성의 상태, 영적으로 뛰어난 상태, 그게 영적 돌파의 상태라고요. 이게 신비주의와 율법주의에 빠지지 않는 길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삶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 애를 써야 된다가 아니에요. 애써서 열매가 맺혀지지 않아요. 주님께 우리가 붙어 있어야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겁니다. 주님이 맺혀주시는 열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 그리스도로 옷 입고 모든 일을 주님께 하듯 할 때 우리 삶에 자연스럽게 성령의 열매는 맺힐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깨닫고 오늘도 이렇게 기도합시다. 성령의 열매가 우리 삶에 주렁주렁 맺히는 삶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최고의 영적 상태는 성령의 열매를 맺는 상태임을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겠습니다.